삼월 이십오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렘넌트 예배 메시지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여정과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우리 렘넌트들과 확인했습니다. 음, 복음이 이해되었으면 이것이 우리 가슴 속에 각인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것은 삶의 뿌리를 내리게 돼 있고, 그것이 운명 바뀔 정도로 체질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속에 각인되어지고 뿌리되어지고 체질로 바뀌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해된 것이 실제로 우리에게 각인 뿌리 체질이 되어지지 않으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내 것이 되지 않으면 결국 그거는 우리 나에게 힘이 되질 않습니다. 내 것 되어야지만 내게 힘이 됩니다. 그래서 내 것 되려면 내 모든 문제가 뭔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보이면 됩니다. 그래서 내게 그리스도가 진정 필요하고, 이럴 때 내가 가진 그리스도가 남에게 전달되어졌을 때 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 것 아닌 걸 빌려서 자꾸 전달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것 아닌 그 그리스도를 자꾸만 내 것처럼 누리려고 척하니까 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렘넌트들의 공통점이 언약을 정확히 붙잡고 기도를 붙-, 제대로 알았고 세계복음화가 일어났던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누렸던 겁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누렸다면 내 것으로 누린 겁니다. 각인 뿌리 체질로 자기 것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내 것으로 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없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응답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이 열 가지 비밀을 내 인생 여정을 가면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날 도와주지 않아도 어떤 경우에도 혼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세상, 사단, 하나님의 나라 알게 되고 그 속에서 현실, 사실, 진실 속에서 다른 사람이 못 보는 영적인 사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다른 사람이 못 보는 반대편의 응답이 보입니다. 응답을 받아야지 사람을 죽이지 않고 우리 어디 가서 죽지 않고 사람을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가 오면 그 위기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찾아내고 인도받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이 계속 오니까 싸우지 않아도 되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꼭 현장에 가서 필요한 것을 찾아서 내가 꼭 해야 될 것, 그 현장에 필요한 것, 미래에 꼭 있어야 될 것, 어, 지속될 것, 그거를 찾게 됩니다. 오직을 찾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다른 사람이 보게 돼 있고 남이 할 수 없는 재창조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이러면 어, 서밋의 자리로 가 있습니다. 그리고 nobody, nothing 이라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곳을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았기 때문에 절대 응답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어려움과 상관없는 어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열 가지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이런 세세한 여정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와 있는 응답을 확인하면 이거를 계속 누리게 됩니다. 그러려면 시스템에 올라타면 됩니다. 우리는 노력해서 뭔가를 이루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누리는 렘넌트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것을 누리도록 만들어 놓으신 교회와 예배에 있습니다. 세계복음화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마련된 본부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올라타면 됩니다. 훈련받으러 가고 신학원에 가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예배 잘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나를 이끌어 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습관이 삶을 지배한다는 말을 불신자를 또 많이 합니다. 습관이 내 삶을 이끌어 가도록 삶의 시스템을 기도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만남이 내 미래를 이끌도록 훈련 시스템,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훈련 시스템을 통해서 만남의 축복을 조금 누려가면 됩니다. 문제가 생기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그 문제의 근원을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붙잡도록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또 붙잡게 하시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피 흘리는 그 모습을 보면 내가 실제로 제물을 잡고 하는 그 체험을 통해서 다시 오실 그리스, 오셔야 되는 그리스도, 메시아, 그걸 바라보도록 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나한테 문제 왔는데 그 문제를 잘 해석을 해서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 강구하라고 대책을 마련하라고 예배 드리는 게 아닙니다. 뭔가 마음이 혼란스러우니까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네 문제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절대 불가능이야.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보내줬어. 어, 그리스도를 붙잡고 또 승리해. 그걸 알려주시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에 올라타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여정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어려움을 이겨낼 수밖에 없는 열 가지 비밀이 누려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복음이 내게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옵시고 이것이 내 것 되어져서 어떤 어려움도 이기는 열 가지 비밀로 누려지는 여정 가게 하옵소서. 시스템에 올라타 와 있는 응답 속에 인도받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